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선도가 한물감 상태의 재료로 음식을 만들면 어떻게 되는가를 보여드리려고 조금 준비를 했는데, 먼저 센터베리가 신선도가 지금 좋지 않거든요. 한 개를 만들어 볼게요. 센터베리가 신선도 43% 또 내려가고 있는데 50% 미만인 재료로 만들면, 자, 재료는 신선도가 100%죠. 자, 이렇게 음식을 만들 때 만드는 재료가 신선도가 50% 미만이라 하더라도 시설을 통해서 나오는 음식의 결과물은 다시 신선도가 100에서 시작합니다. 지금 먹을 게 아니라면 신선도가 50 미만으로 떨어졌다고 해서 재료를 버릴 필요까지는 없다는 겁니다. 이상입니다.